혹시 스마트한 라이프를 위한 최고의 디스플레이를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스마트 모니터 M7 LS 사십삼 에프엠 칠공일은 백칠 점 구 센티미터, 사십삼 인치 위 넓은 화면과 선명한 포케이 UHD 화질로 생생한 영상과 선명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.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울리며 다양한 멀티태스킹과 미디어 소비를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별도 피씨 없이도 인터넷 검색, 스트리밍, 업무 수행이 가능하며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최고의 화질과 편리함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정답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